오늘은 좀 생소하기도 하지만 사상체질에서 태양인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약재, 포도근입니다. 포도근이라고 하면 우리가 먹는 포도의 뿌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 약재로 사용하는 포도근은 바로 산머루의 뿌리를 의미합니다. 머루를 한자로 표현하면 포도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서 포도근을 우리가 먹는 과일 포도의 뿌리로 혼동하게 되었고 포도 자체도 머루를 개량해 탄생한 품종이다 보니 머루뿌리를 포도뿌리로 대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포도뿌리와 구별하기 위해서 머루근이라는 이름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산머루뿌리를 사용한 기록은 사상의학의 창시자 이제마 선생의 동의수세보원에 기록이 되어 있고 사상체질 중에서 태양인 약재로 사용됩니다. 태양인은 소화기 계통과 허리 근육에 힘이 약한 경향을 보이는데 특히 식도협착이나 식도경련의 미후등식장탕이라는 처방에 들어갑니다. 태양인은 국내에서 그 수가 매우 적다 보니 사상체질을 전공으로 하는 한의사분들이 아니면 산머루 뿌리를 사용하는 빈도가 낮고 산머루는 재배가 아닌 자연산이다 보니 유통량 자체가 적습니다. 또 민간에서는 산머루 뿌리보다는 포도의 뿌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주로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때 활용합니다. 오늘 기억해 두셔야 하는 것은 약재로 사용하는 포도근은 산머루의 뿌리를 말하며 머루근이라 부른다는 점, 유통되는 머루근은 자연산이며 사용 빈도가 낮다는 점입니다. 그리 사용할 일은 없지만 혹여나 모르니 알아두셨으면 합니다.